Let's assemble! 남자는 코알라를 닮은 김주환입니다.
프로젝트7의 빨간 머리 남지운입니다.
네, 시박경.
저는 보컬 좋아하고요. 김시울, 김시울, 김시울 기억해주세요. 자, 앞으로 화이팅! 화이팅! 김시울! 김시울.
랩, 노래, 댄스 다 되고요. 보여드릴까요? 랩? Hey, wait, baby mama, ooh, I don't want no drama, yeah, make some freaking money, huh? Move to Yokohama, GQ Magazine.
안녕하세요. 저는 08년생 김정윤입니다. 김정윤, 키는 181이고 집에서는 귀여운 막내를 맡고 있습니다. 10월 18일 본방 사수해 주시고 월드 어셈블러들 다들 사랑합니다. 김정윤 기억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기억할게요.
기억하기 싫어.
아, 시간 날렸어.
남다른 놈의 남다른 박자, 난 different style, different flow, pop pop 매력 포텐. 저 랩 말고도 보여드릴 수 있는 매력이 많으니까 저 프로젝트 세븐의 이주찬 많이 기억해 주시고 많은 사랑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월드 어셈블러님들 사랑합니다.
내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사카타 켄신입니다. 저는 일본 사람입니다. 또 누나 결혼해줘. 누나 저를 조립해주세요. 누나 더뷰 주세요. 누나 우리 예뻐해 주세요. 누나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김영훈입니다. 저도 사랑하고요. 저 귀엽고 깜찍한 매력이 굉장히 많으니까 <laughs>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귀엽다, 귀엽다.
김영훈입니다. 기억해주세요.
안녕. 건우 기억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안녕. 어셈블러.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남지운이고요. 음색이 좋고 다양한 매력이 있으니까요. 그 멋진 무대로 매번 돌아올 테니까요. 관심을 많이 가져주세요. 남지운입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타칭 조각미남 김주환이고요. 저의 매력은 저는 성장하는 캐릭터니까 좋은 무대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그럼 나도.
늦진 않았겠지 너에게로 coming back. 난 달려가 난 달려가 dreaming 끝이 없는 미.
아직 늦진 않았겠지 너에게로 coming back. 난 달려가 난 달려가 dreaming 끝이 없는 미지 우린 이미 여기에.
와, 잘했다.
아직 늦지 않았겠지 너에게로 coming back. 난 달려가 난 달려가 dreaming 끝이 없는 미지 우린 이미 여기에 너에게로 달려 서로를.
아직 늦진 않았겠지 너에게로 coming back. 난 달려가 난 달려가 dreamy 끝이 없는 미지 우린 이미 여기에 너에게로 달려 서로를 찾게 한 ten more step 함께면 we got nothing to feel. 내게 달렸어 나는 달려가 손끝에 달린 me and my world. Get ready, let's run. 아직 늦진 않았겠지 너에게로 coming back. 달려가 난 달려가 dreaming 끝이 없는 미지 우린 이미 여기에 너에게로 달려 서로를 찾게
도착해 뭐 we got nothing to be.
타리 타미 타려가 타미 또 크게 부러져. 아직 늦진 않았겠지 너에게로 coming back. 너에게로 달려 서로를 찾게 한 ten more step. 함께면 we got nothing to fear now world. Get ready.
아직 늦진 않았겠지 너에게로 dreaming 끝이 없는 미지 우린 이미 여기에 너에게로 달려 서로를 찾
아직 늦진 않았겠지.
안녕하세요. 저는 이건우라고 하고요. 지금 제가 잘하는 것은 랩 포지션입니다. 그리고 또 노래도 좀 하고요. 춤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좀 잘할 테니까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8살 김재환이고요. 준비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교성이 너무 좋고 분위기 발달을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를 많이 좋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I'm only one vote away. 안녕하세요. 음색이 매력인 이주찬이라고 합니다. 음색 말고도 랩이랑 댄스도 굉장히 자신 있는 올라운더 포지션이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사랑하고 항상 많은 관심과 응원.
안녕하세요, 김영훈입니다. 저 이웃고 내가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한국어 못해요. 하지만.